사무엘상 1장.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한 위대한 지도자를 예비하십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의 엘가나라는 사람이 두 아내 한나와 브닌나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매년 실로로 제사 드리러 올라갑니다. 브닌나에게는 자식들이 있었지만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브닌나가 한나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만듭니다. 엘가나가 우는 한나를 보고 말합니다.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먹지 아니하느냐? 내가 그대에게 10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한나가 여호와의 전에서 마음이 괴로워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를 평생토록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엘리 제사장이 한나의 입술만 움직이는 것을 보고 술 취한 줄로 오해합니다. 한나가 해명하자 엘리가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한나를 기억하셔서 아들을 낳게 하십니다. 한나가 그 이름을 사무엘이라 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는 뜻입니다. 한나가 서원대로 젖된 사무엘을 엘리에게 데려가 말합니다. 내가 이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허락하셨으므로 그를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한 한나의 믿음이 이스라엘 역사를 바꿀 위대한 지도자를 탄생시켰습니다.